모든 동물은 모든 인간과 마찬가지로 일종의 대령 또는 신성인 고등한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은 인간과는 약간 다른 상태입니다. 동물들은 이 행성 지구를 공유하고 있는데 그들 역시 이곳에 와서 삼차원적 경험을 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동물들은 인류를 돕기 위한 조력자 내지 교사로서 지구에 왔습니다. 그들이 여러분과는 다른 신체의 모습으로 이곳에 왔다는 것만으로 그들을 여러분보다 열등한 존재로 취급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높은 진화의 단계로 올라서고자 한다면 말과 생각, 감정, 행위에 있어서 이 지구상의 동식물을 포함한 모든 생명들과 대자연에 대한 조건 없는 사랑에 의해서만 그 성취가 가능해질 것입니다.